빠밥! 여러분! 오늘 가볼 집은 제가 감히 말하지만 유명한 돈가스 맛집 다 이기고 호불호 없이 1tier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다 봐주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돈가스 맛집 하면 어디가 생각나세요? 제주도 연돈, 부산의 톤쇼우, 그리고 서울 지역의 안즈, 정돈, 크레이지카츠 등 여러 곳이 있죠. 특히나 돈가스는 국민 음식이기에 다들 자기만의 1등 맛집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돈가스 매니아로서 위에 언급한 돈가스 맛집들 뿐만 아니라 정말 유명하다는 여러 곳을 먹어봤어요. 그러면서 저만의 돈가스 맛집 판별법이 생겼는데요. 맛은 당연히 중요하고 고기 상태, 굽기 정도, 고기 두께, 육즙, 소스, 튀김옷 등 여러 가지를 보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입에 물리면 안 된다 입니다. 저는 너무 기름진 음식을 계속 먹으면 입에 물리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유명하다고 했던 돈가스 맛집 중에 당연 감탄했던 곳도 있지만 정말 솔직히 실망한 곳도 있는데요. 실망한 집의 특징은 첫 입은 굉장히 맛있더라도 마지막에 물려서 더 먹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돈가스 맛집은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고 안 물리고 계속 먹고 싶게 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집은 아마 서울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나 돈가스 초마니아인데 아니면 모르는 아는 사람만 아는 맛집입니다. 현재 일산에서 가장 유명한 돈가스집 웨스턴돔에 있는 만돈입니다. 제가 한 번 가본 곳은 아니고 진짜 몇십 번 가면서 검증을 끝낸 저만의 최애 돈가스집인데요. 만돈은 일식 돈가스를 판매하고 있으며 위치는 웨스턴돔에 있고 대중교통으로는 3호선 정발산역, 마두역 사이 일산 호수공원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줄 서는 식당에서도 반영되었고 여러 미디어를 탔으며 알아보니 미디어가 타기 전부터 일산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돈가스 가게였어요. 그리고 예전보다 웨스턴돔 상권이 많이 무너졌는데 그 상권에서도 2층에서 오히려 확장하며 웨스턴돔 상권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저는 웨이팅하기 싫어서 굉장히 어중간한 시간에 방문했는데 점심 또는 저녁 시간에 방문하려면 1시간은 웨이팅할 생각으로 가셔야 합니다. 웨이팅은 가게에서 번호표를 뽑고 메뉴를 체크한 뒤 기다리면 되는데요. 저는 히레카츠와 특 로스카츠를 주문하였습니다. 가격은 요즘 물가 생각하면 일반적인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네요. 옆에 오로시라고 적혀있는 카츠는 오로시 무즙을 곁들여 나오는데 오로시 무즙이 소바 소스 같은 느낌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이 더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촬영하면서 본 건데 고기를 무려 400시간 동안이나 저온 숙성시켰다고 하네요. 튀길 고기를 400시간이나 숙성했다라 거의 2주 넘게 숙성시킨 고기. 나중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그래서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운 좋게도 한 자리가 남아있어 웨이팅 없이 입장하게 되었는데 정말 애매한 시간에 이렇게 한 자리 남아있는 걸 보면 확실히 많은 사람이 찾고 있구나를 느꼈습니다. 가게 내부는 테이블석과 다찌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희는 테이블석으로 안내받았습니다. 앉으면 녹차물이 나오고 자리에는 메뉴 구성에 대한 설명 카드가 붙어 있습니다.
자리에 착석하면 20분 정도 후에 음식이 나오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린 만돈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간단하게 직원분이 먹는 방법을 설명해 주시는데,
먼저 앞에 있는 흰색 소금, 겨자, 와사비, 미식가 소스를 취향에 맞게 찍어 드시면 됩니다. 레몬을 카츠에 뿌려 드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고 고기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리필 가능하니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즉 취향껏 드시고 고기 제외한 모든 것은 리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구성은 카츠와 함께 공깃밥, 장국, 샐러드, 장아찌 종류와 무가 나오고요. 소스로는 소금, 와사비, 겨자, 일반 돈가스 소스가 나옵니다. 소금은 dirty plating이라고 해야 할까요? 좀 애매한데 여기저기 뿌려져 있네요. 그리고 먹어보는 샐러드. 소스가 너무 고소하네요. 여긴 그냥 샐러드부터 맛있습니다. 가쓰오부시 장국도 정말 깔끔하면서 약간 매콤해서 계속 들어가는 맛이에요. 이 장국이 돈가스의 느끼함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정말 여러 음식점을 다니면서 느끼는 거지만 요즘 시중에 워낙 소스들이 잘 나와서 소스의 배합 없이 내놓은 가게들을 보면 상당히 아쉽다고 생각해요. 원물만 필요한 소스도 있지만 배합이 필요한 소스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만돈 장국은 가쓰오부시 베이스에 다른 재료를 잘 배합해서 그런지 굉장히 맛있습니다. 돈가스 가게들이 좀 배웠으면 하네요. 그리고 드디어 시식해보는 돈가스. 먼저 히레카츠. 색깔 보이시나요? 그냥 눈으로 봐도 정말 맛있게 생겼습니다. 야, 너가 400시간 숙성시킨 놈이냐? 곳곳에 선홍빛 고기 색깔과 육즙이 살아있는 게 미디엄 웰던으로 잘 튀겨 나왔네요. 고기 또한 굉장히 두툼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엥? 없네? 그냥 입에서 사르르 녹았습니다. 아니, 없어졌습니다. 내 돈가스 내놔! 안심이 부드러운 부위지만 오버쿡하면 퍽퍽하기도 한데 튀김부터 클래스가 다른 게 정말 잘 튀겨냈고요. 만돈만의 레스팅 방법으로 육즙이 굉장히 살아있으며 튀김옷도 생식빵가루를 사용해서 그런지 먹을 때마다 바삭합니다. 그리고 무슨 비결인지 반죽을 잘해 튀김옷과 고기가 정말 잘 어울리고 고기의 밑간 또한 적절한 게 잘 돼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는 돈가스는 사실 소스가 필요 없죠. 어느 조합으로 먹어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돈가스를 먹고 나면 입안에 기름이 남지 않는 깔끔한 느낌이라 계속 먹어도 먹어도 또 먹고 싶은 맛이네요. 진짜 그냥 계속 들어갑니다. 그리고 특 로스카츠. 정말 기대를 가지고 먹어보는데 와, 없어진 게 아니라 있는데 없습니다. 안심과는 다르게 씹는 즐거움도 있으면서 또 부드러움에 사르르 녹아버리는 만돈의 특 로스카츠는 일반 등심 돈가스와 다르게 가브리살 때문에 고기와 지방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고 씹는 식감과 고소한 지방의 조합이 아주 좋았습니다. 등심 부위는 보통 퍽퍽하다는 인식이 있는데 정말 퍽퍽하지 않고 오히려 담백했어요. 특 로스카츠의 지방 부위와 고기의 조화는 마치 그래 이게 행복이지, 행복 그 자체입니다. 총평은 만돈은 그냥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전국 1티어 돈가스, 그냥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나갈 때도 느끼하다는 생각보다 또 먹고 싶은데? 언제 먹지? 그냥 다음에 갈 약속을 잡고 나옵니다. 히레카츠와 특 로스카츠, 그리고 장국 샐러드까지 모든 게 맛있어요. 제가 감히 확신할 수 있는데 각자 자신만의 1등 돈가스들이 분명 있겠지만 만돈을 먹어보면 분명 순위에 대해 진지한 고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자신있게 만돈을 추천드리며 이상으로 만돈에 대한 진지한 리뷰를 마쳐보고, 저희는 댓글을 참조해서 콘텐츠를 만들기 때문에 이 식당을 가보신 분들의 의견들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다른 음식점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 또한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래오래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릴 테니 꼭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